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본 방송은 개인의 의견과 주장에 불과하며 사실과는 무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같이 하게 될 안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 오신 신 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신태코 박사님을 오늘 새로운 그 게스트? 아니, 새로 오신 선생님으로 오셨고요.
<laughs>
지금 같이 방송을 진행을 같이 맡아주실 김종호 PD님도 함께 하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국민TV의 김종훈 PD고요.
네.
예, 오늘만 1일 PD로 옆에서 도움드리게 됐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조선시대의 그 인조의 아들로 알려진 소현세자에 대해서 다뤄보기로 하겠는데요. 소현세자는 불운의 세자였었죠. 불운의 세자가 조선시대 때 많이 있었죠.
예, 예.
단종도 있었고 소현세자도 있었고 사도세자도 있었고 이렇게 있었지만 그중에 인조시대에는 무엇보다도 그 명나라와 청나라의 그 관계에 우리나라가 가운데에 묶여 있었던 그런 시절의 그 시대를 다뤄야지 되는데 지금 신 박사님이 한번 그 소현세자에 대한 그 저기를 좀 줄거리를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소현세자 뭐 다들 비운의 세자.
소현세자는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위에 앉은 인조의 맏아들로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갔습니다. 청나라에서 배운 서양의 과학기술을 조선에 보급하려고 했지만 인조와 조정 충신들은 이러한 소현세자에게 강한 불만을 품었습니다. 9년 만에 조선에 돌아온 소현세자는 결국 3개월 후 의문의 죽음을 맞았습니다.
사실 소현세자 한자를 보면은 박을 소자에다가 나타날 현자를 쓰고 있습니다.
네네.
이름은요.
네.
소현세자는 이제 1612년에 태어나서 이제 45년, 그러니까 33살을 이제 살다가 이제 결국은 비운의 의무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조선 역사에서요, 소현세자는 비운의 왕세자 중에 가장 비참한 삶으로서 마감을 한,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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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버님이 독살했다고. 네.
그러한 세자입니다. 사실 뭐 조선시대에 세자로 책봉돼가지고요, 왕이 되지 못한 세 명의 세자가 이제 예를 들면 뭐 양녕대군, 그 다음에 이제 소현세자, 사도세자 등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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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도 양녕대군은 그나마 그래도 뭐 60 넘게 오래 살았고, 그래도 뭐 그 당시에 60 넘었으면은 뭐 제명대로 살았다고 할 수 있죠.
오래 사셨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사도세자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뒤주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지만은, 이번 여러분들 뭐 영화 사도 뭐 다 보셨겠지만 추석 때요.
네.
그래도 죽은 다음에는 그 시신이라도 깨내가지고 제대로 수습도 해주고 염도 제대로 치러줬습니다. 또 사도세자 부인 같은 혜경 홍씨 같은 경우에는 그 아주 여성의 섬세한 필치로서 한중록이라고 하는 아주 기록까지 남기면서 뭐 81세까지 또 천수를 누렸고요.
근데 이 반면에 소현세자의 삶을 한번 제조배경해보면요.
네.
현재까지도 그 아버지인 인조 임금과의 대립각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의문의 죽음, 또 부인 강빈, 아들까지도 귀향 후에 참 죽음을 당하는 어떤 비극적 가정사를 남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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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성리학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지나가는 그 영정에 초상하지만은 그런 다각적으로 한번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점은 이제 우리가 본격적인 분석 전에 소현세자가 당시에 명청 교체기에 광해군 이후에 왕이 된 그 인조의 아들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어떻게 청나라까지 끌려가서 9년 만에 돌아왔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한데, 그러니까 명청 교체기에 인조가 반정을 일으켜가지고 왕권을 잡았고 기존에 이제 다시 명나라에, 그러니까 청을 떠오르는 세력인 청을 반대하는 상황에서 명을 다시 숭배를 하다 보니까 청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이 과정에서 청이 우리나라를 조선을 침탈하고 그게 이어져서 이제 나중에 삼전도의 굴욕이라고 불리는 것까지 나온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조선을 아주 그렇죠.
병자호란 발발 45일 인조는 항전했던 남한산성에서 나와 청나라 황제를 향해 굴욕적인 항복식을 거행했습니다. 인조는 곤룡포 대신 평민이 입는 남색 옷을 입고 세자와 대신들이 보는 앞에서 황제에게 3번 절하고 머리를 9번 땅에 짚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이를 두고 삼전도의 굴욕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 잡혀간 것뿐이 아니라 부인도 그다음에 자기 뭐 동생도 뭐 이렇게 많이 갔었잖아요.
네.
300명 정도 이렇게 갔다 그래요. 지금으로 보면 그때가 뭐 거기 지금 요새 말로 보면 아마도 그걸 대사관 정도의 그런 역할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중국에 잡혀가서 이렇게 거기서 살았던 기간이. 그래서 중국에 잡혀가서 그렇게 살았던 기간 동안에 소현세자는 소현세자라고 하는 그 이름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불려지고 이랬기 때문에 그 소현세자라는 이름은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이 미쳐지진 않고 그 사람의 본명은 이왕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왕이라는 이름을 1962년도에 태어난 그 이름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 이왕이라는 이름은 대단히 아주 정직한 그런 사람이면서 그리고 굉장히 대단히 큰 인물이에요.
아, 교수님
예.
네.
1662년이요?
1612년.
아,
예.
네.
1612년? 아.
1612년에 태어나서 1645년에 돌아가셨거든요.
네.
예.
한씨의 적장자죠. 이분이. 라고 하는 그 인열왕후하고 그 한씨, 인열왕후라고 하는 그 한씨의 적장자인데 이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쪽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그런 불운을 맞았지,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런 세태가 아니었으면 아마 왕을 이분이 했다고 하면 아마 대단한 그 기록을 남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네. 아주 냉철한 분이고 뭐 쇄국 정책 같은 걸 하지 않고 이렇게 이름으로 풀어볼 때는 사고방식이나 이런 것이 정확하고 분별력도 있고 그렇다고 뭐 그 사도세자 뭐처럼 정신이 이렇게 분열되고 막 이러지도 않고 정신력도 아주 똑바르고 뭐 그런 분이라고 판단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소현세자가 중국에, 그러니까 청나라로 끌려간 9년 동안, 그러니까 자기의 끌려간 거지만 볼모로 잡혀간 거지만 사고가 많이 지금 교수님 이제 지적해 주신 대로 사고가 많이 바뀌었다 그러던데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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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렇죠. 아마 이름값으로 볼 때는 그런 사고가 아마 이름에서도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주상으로도 봐도 이분은 굉장히 사주가 괜찮으신 분이에요.
네.
예. 그때 왕을 하지 않았을 뿐이지 사고는 굉장히 괜찮으신 분인 것 같은데 이 이름이 좋은 이름이라고 해도 이름값에는 아주 좋아도 좋은 거에 이제 나쁜 작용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좋을 때는 아주 좋게 갈 수 있는데 그 방어력이 좀 떨어지는 이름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방어력이 떨어질 때는 죽음도 불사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저는 이제 해보네요.
아니 이름 속에 방어력 그런 게 지금 숨겨져 있어요.
네. 네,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를 쓴다고 하는데 뭐 사주로 볼 때는 그걸 이제 종한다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름에서는 그걸 우리가는 백지주파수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분은 백지주파수라 한 가지 기운을 갖고 있는데도 여러 가지 기운을 다 갖고 있는 것처럼 다 아우려서 모든 것을 쓸 수 있는 분이에요. 그 이 왕이라는 이름이. 네.
신 박사님 보시기엔 좀 어때요?
글쎄요, 뭐 이제 아까 청나라는 사실은 그 전에 국가이 후금이었죠.
그렇죠.
예, 후금이었는데 국화가 이제 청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옛날에. 네.
그 당시 배경을 보면 이제 그 앞에 광해군을 보면 국가의 실을 상당히 따졌습니다. 그 어떤 그 중립외교를 취하면서 아주 겸허하게 주탁을 하면서 유지했고 그 이후로 이제 인조로 넘어오면서 어차피 인조 임금도 권위로서로 볼 때는 다소 그 상당히 그분을 의식했죠. 왜냐하면 반정을 해가지고 당신이 이제 권위로 올라갔지만 늘 마음속에는 나도 또 혹시 세자라든가 다른 세계에서 또 반정을 당하지 않을까, 그런 콤플렉스가 결국은 소현세자까지 내려간 겁니다. 사실 소현세자가 8년 넘게 그 청의 그 심양이라는 곳으로 귀양을 갔죠.
네.
볼모로 갔는데, 그러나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수백 명의 그 인원들을 거느리면서 거기서 땅을 개간하고 또 어떤 곡물상을 거래하고 돈을 벌었습니다. 요즘 말은 뭐 재테크라 그러죠.
돈을 많이 벌었죠.
예, 예.
아, 이분은 워낙 이름에도 돈이 아주 많으신 분입니다.
가장 또 우리가 역사에 볼 수 있는 게 소현세자는 그렇게 번 돈으로 이 조선에서 팔려온 노예를 다시 또 사가지고 본국으로 귀환도 시키고, 참 제가 보기엔 대인관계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돈하고 관심이 있고. 그렇죠. 보내고 그랬죠. 네.
당시 그 청황제의 동생이던 도르곤이라는 그런 사람과 또 친분을 맺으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외교적인 네트워킹을 또 구사하고, 더 큰 거는 그 당시 이제 청나라가 볼 때는
음.
네.
당시에 그 신진 어떤 새로운 발명품 화포라든가 망원경이라든가 서양 근대의 또 과학기술이 도입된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이제 어떻게든 자기는 본국에 귀국을 하면 넓고 큰 세계의 문물을 도입시키려고 했고, 결국은 인조 임금 입장에서 볼 때는 당시에 어떤 그 삼전도의 굴욕을 치른 후에 마음속에 늘 청나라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자를 보내면서도 뭐 세자 뭐 어차피 뭐 거기 가서 끝나려니 했는데 의외로 오히려 인조 임금보다 더 큰 인기를 누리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뭐 요즘 와서도 그 소현세자가 뭐 독살되었느니 그런 말 나오는 게 이런 인조와의 대립각에 의한 그 결과 같습니다. 사실 또 개인적으로 본다면 소현세자는 14살까지 어떤 그 중국명의 그 성리학적 수업에 이미 학습에
예.
그렇죠. 엄청 수업을 많이 받으신 분이죠.
물들었습니다. 이거를 청나라에 가서 과감하게 어떤 그것을 이제 자기가 마음을 바꾸고 쉽게 얘기해서 이제 요거를 저희 학문적으로 학문대 화리라고 합니다. 화리, 화자가 재물 화자, 리자 1호 리자. 결국 뭐냐, 화리란 거는 사고 팔아서 이익을 남긴다는 뜻이죠.
네.
오늘날 재테크란 얘기죠. 그래서 뭐 어떤 나중에는 의문의 죽음을 당했지만 의문의 죽음은 제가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 제가 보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 교수님 지금 여기서 궁금한 부분이
네. 네네.
어떻게 어쨌든 독살로 지금 소현세자가 이제 죽임을 당한 걸로 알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왜냐하면 그 이름을 분석해 볼 때 이왕이라고 하는 소현세자 이름을 보면 제가 아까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 하나의 기운으로 다 뭉쳐져 있다고 그랬어요.
네.
그게 전부 다 돈이라고 하는 재물이라고 하는 걸로 뭉쳐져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건 활동도 되고 재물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지 않고 중국이라고 하는 땅으로 볼모로 가 있다 하더라도 가만히 먹고 놀고 있질 않고 재테크를 합니다. 어떻게든 재테크를 하고 돈을 만들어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것을 굉장히 하는 분입니다.
예.
인조라는 분은 인조 아버님이죠. 이 아버님의 이름은 원래 이름은 종이라고 했어요.
예.
이종.
네.
그러니까 인조는 이종이에요.
예.
근데 이분은 1595년도에 태어나셔서 1649년까지 사셨거든요. 굉장히 그 여자도 좋아하고 뭐 유흥이라든가 등등 기타 등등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도 약간의 그 정신적인 세계가 조금 불편하신 분이에요. 인조.
예.
뭐 우리 역사에도 많이 나왔잖아요. 인조가 뭐 그 질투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보면 굉장히 뭐 신하도 질투하고 막 그러는 것이 보여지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이름이 이분은 이름한테는 있습니다. 질투도 하게끔 돼 있고 또 성격이 좋을 때는 한없이 또 좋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성격이 이렇게 병행을 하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성장해서 그렇게 또 경제 재력과 아니면 모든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칭호받는 그런 걸 하고 금의한양 비슷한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자기 세력, 그러니까 인조뿐만 아니라 인조의 또 바탕 세력이 있었겠죠.
예. 예.
그 안에. 그런 분들과의 그 어떤 그런 걸로 인해서 소현세자는 아마 그래서 독살되지 않았을까. 네.
아무리 좀 조선 왕이, 그러니까 왕이라는 자리가 참 대단한 자리이긴 하지만 상식적으로 왕이 어떻게 아들을 이렇게 독살을 할 수 있다는 게
네. 네. 네네.
아, 지금으로서는 참 생각하기 어렵죠. 근데 지금도 또한 우리 뭐 롯데가라든가 뭐 이런 걸 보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권력 때문에 나에 대한 권력이 나 혼자 있는 권력이 아니라 주변에 깔고 있잖아요. 자기 그 부하들. 부하 세력이 내가 그만두고 잘려지면 아들 세력으로 몰릴 때는 또 노론 서론 뭐 이렇게 다 바꿔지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세력 때문에 아버지가 독살된 것처럼 하지만 아마도 세력과 세력의 다툼처럼 간 그런 뭐 죽음일 수 있을 것 같죠. 네.
결국 저도 뭐 관상을 좀 같이 병행해서 역학에 좀 참가하고 있지만은 이 소현세자의 그 영정이 남아 있는 그걸 통해서 볼 때는 이 소현세자의 관상의 전반적인 느낌은요, 마치 그 옛날 2013년도 영화 관상에서 나왔던 그 김내경, 쉽게 얘기하면 송강호 씨의 상과 좀 비슷합니다.
네. 네. 네.
비슷하고 단지 송강호 씨와의 상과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턱 부분이 상당히 좀 짧다는 걸로 좀 나타나 있습니다. 영정에는 나타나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관상을 볼 때는 상당히 소현세자는 이마가 좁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30대 이전까지는 순탄하지 않은 삶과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눈썹이 아주 비교적 그 영정에서 나타나는 눈썹은 뭐냐면 상당히 진합니다. 이것은 아주 강한 추진력으로서 자신의 노력으로 성과를 이루는 그러한 스타일입니다. 반면에 또 뭐 눈썹과 눈 사이 흔히 얘기하는 이제 전택궁이라고 그러죠. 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좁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섬세하면서도 자기 할 일을 스스로 알아서 챙기는 아주 치밀한 성격의 소유자이고요. 이제 코 좌우에 있는 그 광대, 후리, 광골이라고 그러죠. 이 부분 비교적 아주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이런 상은 명예를 중히 여기고 아주 자존심이 강합니다. 승부욕도 아주 왕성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죠. 그 반면에 이제 코가 시작하는 코뿔이 산근이라고 하죠. 이 부분이 상당히 약합니다. 약하다는 얘기는 코의 상근은 우리가 통상 이제 41살로 얘기하죠. 그렇다면은 40세 이전에 이미 순탄치 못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관상에서 결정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그 입술 밑에 있는 그 바로 밑에 승장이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영정에는 어둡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입술 밑에 승장이 없다는 얘기는 약물로 인한 문제점으로 생을 마감하는 것으로 우리 상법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상으로 볼 때는 뭐 독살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미리 그 약 같은 거를 계속 복용을 하다 보니까 그 약물 중독으로 가셨다 뭐 그런 결론을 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런 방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교수님.
네.
왜냐하면은 이 약물이란 건 반드시 우리가 무슨 뭐 마약 뭐 그런 것만 뜻하는 게 아니라 과도한 음주, 그것도 이제 우리 관상에서는 이제 그 약물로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관상학적 측면에서 왜 독살을 당했을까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인조실록 1645년 6월 27일 기록입니다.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자는 본국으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 병을 얻었고 병이 난 지 수일 만에 죽었는데 온 몸이 전부 검은 빛이었고 이 목굽이 일곱 구멍에서는 모두 피가 나오므로 검은 천으로 그 얼굴 반쪽만 덮어놓았으나 곁에 있는 사람도 얼굴빛을 분별할 수 없어서 마치 약물에 중독되어 죽은 사람과 같았다라는 기록이 실록에 있습니다.
네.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이목구비 일곱 구멍이라는 것은 그 눈 두 개, 귀 두 개, 콧구멍 두 개, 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우리가 관상에서 마지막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느 부분을 보냐면 이제 기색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의 이제 골상학을 보고 나서 그 얼굴에 나타난 색깔을 보는데 이 기색은 바로 오장육부와 상응점을 이뤄가지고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통상 우리가 이제 독극물이나 농약 그런 물에 의해서 중독이 되어 이제 운명을 마감했을 경우에는 바로 이 금방 얘기한 이목구비 그쪽으로 나타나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유심히 볼 게 검은 천으로 얼굴 반쪽을 덮어놨다 그럽니다. 그 당시에 통상 이게 사람이 죽게 되면 흰천으로 덮죠. 우리 뭐 소복, 그 다음에 뭐 수의라고 그러지만 다 흰천인데 왜 검은 천을 덮었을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약물 중독에 의해서 얼굴이 이 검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소 좀 약화시키려고 이렇게 기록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보셨군요. 네.
그래서 역사적인 기록과 그 다음에 이 소현세자의 어떤 영정을 볼 때는 막 이 독극물 내지는 어떤 그 약극물에 의해서 비운의 삶을 마감하지 않았겠느냐 하는 그 판단이 듭니다.
네. 네. 아, 가셨을 것 같아요. 네. 1645년에 이제 이왕, 그 소현세자가 돌아가셨는데, 1645년도에 이 이왕이라는 소현세자의 그 운명을 보면 그때는 분명히 먹는 음식도 잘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식상운을 받았고요. 식상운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식복이 있는 운이거든요.
예. 예, 예.
거기에 반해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별 같은, 그러니까 부모님이 나한테 그 독극물을 했다고 사람들이 그랬던 거에 아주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운이 그땐 들어갑니다.
예. 예.
부모와 자기와의 결단, 그러니까 그 잘라지는 그런 운, 이런 것이 들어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네네.
아, 교수님, 식상이라는 건 뭐 식신상관을 말씀하신 겁니까?
아, 네. 식상이 있고요.
아, 예.
식상만 있는 게 아니라 식상과 더불어 인성과 재화에 이렇게 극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그때 어떠한 어떠한 일로 인해서 돌아가셨지 않을까.
예, 예. 아.
부모님이 이렇게 만들어서 네, 그렇게 추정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오늘 뭐 소현세자에 대해서 보니까는 아주 우리 그 안 교수님의 어떤 성묘학뿐만이 아니고 사주명리까지도 가미가 됐고 또 뭐 관상 부분까지 저희가 집어넣어 봤습니다.
네네. 네. 네.
사실 역학은요, 단순하게 뭐 한두 개 이론을 적용해가지고 섣불리 한 사람의 운명을 쉽게 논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뭐 선천명인 사주팔자, 그 다음에 뭐 우리 전문가이신 그 안 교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후천명인 성명학이라든가 또 다 아시겠지만 지속적으로 변하는 관상, 또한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냐는 풍수에 의한 양택이론까지도 다 포함해서 복합적이고 객관성 있게 판단하면 올바로 우리가 이걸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네네.
예.
<laughs> 오늘 이렇게 간단히.
네, 오늘은 여기서 이제 좀 정리하는 걸로
네네.
예.
하고, 예, 끝으로 하나만 더 두 분 교수님께 여쭤볼게요.
<laughs> 네.
소현세자 독살 맞을까요?
네. 그의 운으로 볼 때도 1645년에 이 이왕이라는 그 운명으로 볼 때는 독살이라고 하는 것이 80% 이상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네, 신 박사님요.
네.
결국 소현세자의 부인 역할에서 강빈도 이 역사에 나오지만은 어떤 그 강빈이 죽게 된 가장 배경이 전복에 독을 넣어가지고 독살시키려고 했다는 그 의혹 때문에 죽었거든요. 그래서 당시 상황으로 볼 때는 그 전반적인 트렌드가 어떤 그 자기의 어떤 상대방에 대해서 경쟁자에 대해서는 이 어떤 독극물 내지는 그런 걸로 해서 제거하는 것이 그 당시에 트렌드였던 걸로 어떤 판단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분 교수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